아, 다 됐다. 먹자. 응? 자기, 안 먹어? 갑자기? 아까 자기가 먹겠다 그래서 라면 4개 끓였는데? 그게 무슨 말이야? 누가 자기 보고 뚱뚱하대? 누구야? 데리고 와. 내가 아주 혼쭐을 내줄 테니까. 왜 남의 여자한테 뚱뚱하다 그래? 누구 누구? 아, 난 또 누가 자기한테 뚱뚱하다 그런 줄 알았잖아. 그럼 왜 안 먹는데? 응? 자기가 좋아하는 계란도 2개나 넣었는데? 대파도 썰어서 넣었는데? 왜 안 먹는데? 응? 아이, 뭐야. 이거 보고 그랬던 거야? 바디 프로필? 아니, 이 사람들은 뭐 이런 걸로 막 홍보해서 상품 팔아먹고 그러는 거 아닌가? 몰라? 무슨 소리야. 자기도 지금 당장 바디 프로필 찍어도 될 정도로, 응? 얼마나 귀여운데. 내 말 못 믿어? 아니, 그 귀엽다는 게 아, 그래. 예뻐. 응? 얼마나 예쁜데. <laughs> 아니야. 진짜 예뻐. 그건 또 무슨 소리야? 내가 자기를 왜 버려? 그러면 자기는 반대로 내가 막 뚱뚱해지고 그러면 버릴 거야? 아니지. 근데 내가 왜 자기를 버려? 2kg나 쪘어? 아, 2kg 쪄도 돼. 예뻐. 그것 때문에 걱정하고 있었던 거야? 그래서 이제 좀 걱정이 사라졌어?
진짜 개 귀엽네. 이렇게 이쁜데 내가 어떻게 자기를 버려. 안 되겠다. 라면 이따 먹자. 배고팠었는데 다른 거부터 먹어야겠어. 이라. 하나도 안 무겁네. 응? 완전 깃털 같은데? 글쎄, 어디로 갈까? 자, 내가 지금 이상하게 라면이 어떻게 들어가? 더 맛있는 게 있는데.